이것도 보통 기술이 아니네. 이게 보니까.
에이, 무슨 기술이에요.
응?
기술 아니에요. 기술 아니에요, 이거는. 뭐 이게 기술입니까?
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 이거 기술 아니에요, 이게. 이걸 기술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
응?
이게 무슨 기술이에요, 이게.
그래도 지금 배워야지 뭐 한참.
예?
한참 배워야지.
나중에 리모컨 키 필요하시면 전화 주세요. 리모컨도 해드리니까.
아, 그래요?
예. 이거 주유구는 구멍이 없나 봐요?
없어. 이 녀석 몰라, 아이, 그래.
아, 없는 거죠?
아, 이거 안 하세요, 하는 거는.
예, 그렇죠. 안에서 여는 거죠?
어, 진짜 많이 오네.
많이 와요? 아씨.
큰일 났네. 사장님 큰일 났네. 이거
포장 씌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장님?
찍었잖아.
아, 어디 가셔요?
어디, 고향시.
아, 이거 어제 실어놨나 봐요.
어, 제가 9시 반까지 갖다 다니 늦은 건데, 뭐.
빨리빨리 가요.
어, 빨리 가야지.
예, 천천히, 예, 됐어요, 이제. 내부순환도로 타고 가겠네요?
네, 이제 내비 가르쳐 주는 대로 가야지, 뭐.
아이, 내비게이션 타고 거 다, 그거 타고 다니는 거 보면 연세 드셨어.
그래, 뭐.
알아서 가야지, 그냥.
아이, 알아서 어떻게 알아.
<laughs>
지금 뭐 다 어떻게 알아.
하기는 그래요. 요즘은 참 내비게이션 잘 나왔어요. 예? 아유. 포터2 이모빌라이저 키 제작입니다. 1600-1304입니다. 감사합니다.